과연 이 경매를 통해서 주택을 살 때 대출을 잘 받을 수 있을까? 혹은 전입신고를 의무적으로 해야 되나? 첫 번째, 경매를 통해서 주택 투자를 하는 건 단기 투자가 많습니다. 즉 삼 개월, 육 개월 이내에 사고팔고 하려는 것이죠. 우리는 무조건 매매 사업자라는 사업자를 내야 돼요. 그럼 사업자 대출로 넘어가기 때문에 정부에서 대출 규제가 나온 것은 가계대출입니다. 즉 개인 대출이에요. 우리는 사업자 대출로서 기업 대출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그럼 전입신고를 해야 되냐? 내가 경매로 낙찰을 받고 가계대출, 개인대출로 받았다면 전입신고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업대출을 받을 거기 때문에 상관없다 라고 현재까지의 규정은 그러합니다. 우리가 투자자의 포지션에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육억 이하, 한 사억 이하로 보는 게 좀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 합니다. 왜냐? 아파트 가격이 싸면 쌀수록 수요가 많을 것이고 대출도 비율대로 줄기 때문에 사억대의 아파트가 타격이 조금 더 덜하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빌라의 경우에는 무조건 삼억 이하의 빌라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억대에 내가 팔 수 있는 빌라들을 보는 게 좀 더 현실적이라고 생각해요. 이 빌라의 경우에는 정책 대출을 많이 받아서 매입을 하게 됩니다. 정책 대출도 한도가 조금씩 줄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물건의 절대 금액이 낮은 걸 봐야 수요가 조금 더 많기 때문에 리스크 없이 우리가 투자를 가능하도록 할 수 있다.